님 먼저 하세요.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BJ지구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죠. 여러분, 크리스마스 아주 잘 됐어요.
예, 안녕하세요. 비청경입니다. 이번에는 모드를 안 해요. 그냥 바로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한번 기념 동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무대는 제가 혼자서 다 만들었어요. 얘네들은 돕지도 않고 그냥 놀기만 하면서.
<laughs> 잘 만들었지.
막, 맞아.
지금 한 명은 BJ고요. 아, 저랑 이분은 BJ고 이분은 그냥 친구.
아, 이리와, 이리와.
어쨌든 그만해라.
이리와, 이리와.
하자 그냥. 닥치고 하자. 다시 찍을래?
아니, 나 하고 있어, 이미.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기념을 이제 뭐 할까요 우리?
일단은 크리스마스인데,
메리 크리스마스.
내가 1년 전에 내가 영상 찍으려다가 망했어, 그거.
<laughs>
그래서 이제 드디어 <laughs> 제대로 좀 찍어보네요.
나는 이번에 처음으로 찍는 크리스마스 이벤트입니다. 야 기기야, 너 나가고 싶냐?
그만 건들려 했지. 그만 건드려.
기기야, 너 이제 조용히 하고 그냥 와라.
<laughs> 카메라로 하니까 좀 어지럽네. 아, 됐다. 이리와. <laughs> 너 이리와. 가. 그럴 거면.
아 그냥 지금 야 어차피 우리 두 명이서 해도 되는데 기기 뺄까?
아니? 뭔가 심심해, 그러면.
그럼 기기야 또 닥치고 있으라고 빨리 일로 오라 하자.
자, 일단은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아 미치겠네. 나 다시 찍을래.
아, 네. 아니, 체력 10%니까 당연히 한번 죽어야지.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기 일단 제가 눈을 뿌리는 능력까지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눈을 못 뿌리고요.
아, 엘사예요?
그냥 여기서 세트만 지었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엘사예요, 지금?
<laughs>
엘사십니까?
예, 몰라요. 야, 너 하늘에서 눈 좀 뿌려봐봐.
<laughs>
지금 뿌릴 수 있다면 눈 좀 뿌려봐. 그냥 하늘에서 까마귀 뿌릴까요?
아, 잘못 눌렀어, 또.
아, 진짜 이상해.
아, 저요? 아니, 버튼 잘못 눌렀어요, 또.
빨리 크리스마스 그냥 다 난 다시 찍을랜다.
아니,
님도 다시 찍어요.
아니에요.
내가 눈 만들게, 내가.
일단
아, 나 이미 다시 찍는단 말 했으니까 다시 찍어야 돼.
여러분, 1년에 한 번 있는 메리 크리스마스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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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안녕하세요, BJ 청김. 아, 잠깐만. 예, 예, 안녕하세요, BJ 청김입니다. 이번에 할 건요, 게리모드로 크리스마스를 한번 기념해보도록, 크리스마스 게리모드 특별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거면 카메라를 설치하든가.
이게 사람인가? 아이, 지금 여기서 동참하신 분은 저기 총기일매하고 BJ 지구분하고 여기 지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친구 기기라는, 예, 이렇게 세 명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BJ님.
예.
아, 둘 다 BJ니까 뭐 상관없겠구나, 우리 둘 다.
예.
니 이리 와봐요.
왜 다시 쓸래?
자, 이 버튼을 눌러요.
뭐라고?
이 버튼을 눌러요.
버튼이 어디 있는데요?
여기요.
아, 나도 누를게 그럼.
룬.
눌렀어요. 이게 뭐죠?
뭐요? 아무것도 안, 어?
눈이다.
<laughs> 그게 아니라 한번 눌러봐요.
눈이다. 눌렀는데 아무것도 안 생기잖아요.
아니, 아, 이거 안 되네. <laughs> 이거 다른 사람한테는 안 되나봐요. <laughs>
어떻게, 님이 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아, 카메라가 보이거든요. <laughs> 아, 제발 그만해. 없었어. 자, 일단은 컨텐츠를 일단 한번 준비를 했거든요?
예. 어떤가 할까요? 이번에는 우리는 어떤가? 넌 좀 놔둬. 그냥 카메라 놔둬.
그래서 저희가 이번엔 그거 해볼 거예요.
아, 노래 좋다. 아니, 노래 좋아라.
그러니까 그 뭐였지? 치즈를 찾아라.
2탄 하겠습니까?
시즌 2탄 할 거예요.
아, 나 좀 이따 가야 되는데.
왜?
시간 다 됐잖아.
몇 시에 가는데?
이 시간 다 됐어. 2시 반.
아, 그러면
잠깐만요.
자동차 대전으로 짤짤이를 해놓고 끝날 건데, 누가 카메라를 건드렸어 또.
네, 잠깐 갔다 올게요. 예, 갔습니다. 그래서 뭐 한다고요? 차 대전한다고? 치즈 2탄은 다음에 합시다.
자동차, 어?
치즈 2탄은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호박 찾기 할래요, 나중에는.
왜?
크리스마스 때는.
그럴까요?
그럼 시작하죠.
그러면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자동차 대전을 해볼게요.
옥상 가서 하자.
여기서 하죠, 여기서.
아니, 일단은 자동차 대전을 우리가 직접 자동차를 만들어서 해야 돼.
옥상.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건, 아니, 일단
옥상에서 하자.
시끄러, 그냥 해.
초원에서 만들고 옥상에 가서 만드는 거, 그 시합을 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물론 나도 그거 포함돼. 뭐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건 내 건데.
<laughs> 자동차 왜 저래?
내가 떨어뜨렸어.
이거 복사한 거잖아. 님이 직접 만들어. 복사한 거 말고.
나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어떻게 만드는데. 자꾸 노래가 여기서 끊기는 걸까요?
몰라요.
아이, 트랜스폼.
트랜스포머? 너무 커, 바퀴가.
뭐냐 이건? 노래 좋다 야. 야, 크리스마스가 그냥 기본 모드잖아. 그래 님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뭐 생일 아이템 있어요?
없어요.
이번에 그냥 이거 할래요. 지구님 와보세요.
뭔데요?
이거
아니?
찾기 어때요?
아니?
이거 찾아서 총알 넣기로 20분에 끝냅시다. 노래 좋잖아. 이거 소리 좋네.
그만해.
자, 올라와서 한번 좀 하고 올게요.
그만해.
아, 노래 좋네.
크리스마스 노래 듣고 있어요?
방송용으로 키우고 있다.
그래? 난 지금 기초적인 그냥 방송용 음악을 틀고 있는데. 아, 제발 그만해. 렉 걸려.
나?
어!
내가 뭐 했는데?
계속 하잖아, 그거. 하지마.
난 여기다 눈을 만든 것 뿐이야.
아니, 그만하라고. 서버 렉 걸린다고.
눈이야, 눈. 눈 몰라.
눈이 아니라 저건 그냥 다
아, 어떡해. 크리스마스를 한번 봐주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알았어. 그러면 저거 당장 저거 다 없애.
살았다. 죽일 줄 알았네.
다 없애. 다 없애. 지금 당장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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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았다, 알았다. 근데 이거 좀 재밌잖아. 눈같이 생기지 않았어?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서버 다 렉 걸려.
알았다, 알았다. 없을게, 없을게, 없을게. 일단 올라가자, 일단 올라가자. 이 내 소중한 눈들을 다 없애야 된다니. 됐다. 아, 좀 풀어줘.
뭐야.
이 암흑의 접수에서. 얘 뭐냐? 이거 자동차 어떻게 움직여요, 근데?
아, 제발.
뭐야?
아, 누가 또 했어.
소환했다, 얘가.
하지마. 하지마.
새끼 존나 용하네. 소환했어.
아, 알았어. 아, 진짜 얘 때문에. 야, 나는 기기.
기기 뺄까, 우리?
야, 그만해라. 네가 그렇게 하다가 너 또다시 너 또 한다.
아,
모르겠네.
미안, 나 이거 몰라. 버튼 잘못 눌렀어.
가라. 영상 찍고 있는 중이라고, 아빠.
나 그럼 저기 가서 놀고 있을게.
아, 그냥 우리 그냥 치즈 찾아라 하자.
아니야.
아, 귀찮다 그냥.
그러니까 내가 치즈를 찾아라 하라니까.
치즈 찾읍시다.
그러면 서버 다른 걸로 바꿀게요.
내 고양이.
야, 그럼 이제까지 만든 게 다 뭐가 되는데.
왜요?
응? 일단은 서버 종료할게요. 잠시 컷. 아, 일단은 돌아왔는데 지금 치즈를 숨기고 있어요. 야, 얼른 숨겨.
빨리 시작하자.
그러니까 얼른 숨겨.
나 총 쏠 수 있어?
어. 대신 대포 같은 거 못 사.
니? <clears throat> 아니, 근접무기랑 원거리 무기는, 근접무기는 되는데 원거리 무기는 안 돼. 대신 제리는 할 수 있어. 제리 한 명만, 한 명.
내가 할게.
한 명만 그거 할 수 있다.
아이템 다 버리자 일단.
BJ님.
네.
BJ님 머리 한번 팽창시켜 볼래요? 얼굴 부자와 멈춰봐요. 뭐야, 이거 왜 안 되지? 눈 보죠. 어? BJ님 어떻게 됐어요?
몰라요.
하지 마요. 님이 하면 안 되죠. 제가 그거 하는 건데. 아, 하지 마요.
에헤, 빨리 하자.
빨리 해야 되는데 제가
다 했나? 다 숨겼나?
아니?
아, 두 개 남겼네 아직.
세 개야.
저기 있잖아, 한 개.
아,
아, 위쪽으로 탈출하는 건 가능. 대신 <coughs> 근데 한 명만 더 있었으면 <coughs> 그거 했을 텐데.
어떡해.
네?
이 용접이 안 된다. 이거 용접 왜 안 돼?
아, 용접하면 안 돼요.
용접하지 마, 왜?
그거 용접하지 마. 어? 어디 갔어? 아, <laughs> 잘못하다 우리 죽을 뻔했어.
네, 잘 만들었지.
나 피 한번 다시 2000 다시 만들어줘. 피 따랐어.
나와.
아, 뒤질 뻔했네.
됐다.
나 2000 다시 만들어줘, 피.
잘못해서 자살했어?
다시 2000, 아니, 그게 아니고 피가 없어.
피 몇인데?
피, 가지 없지?
아, 진짜.
얼른 하자. 아니, 야, 얼른 하자. 너 다 숨겼어? 야, 너 다 숨겼냐고.
응.
야, 그러면 이제 하자. 나와.
야, 하늘 못 나온다.
어?
위로 못 나와.
알아.
나와.
이.
자, 가자.
너 나와. 아, 뭐야.
아, 막아놔.
나가야지, 일단. 야, 10초 있다 우리 잡으러 와라.
자, 아니, 30초 채팅을 세고는 쫓아와. 자, 시작.
땅구멍 들어오지 마라.
뭔가
느리다.
저만 공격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찾아, 빨리 찾아. 톰이 오고 있다. 못난이 톰이 오고 있다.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아.
저 만약에 시간 다 돼서 가면 그때부터는 님 혼자 사세요.
왜요?
시간 다 되면 가야지.
5분만 더 추가해줘요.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아.
끝.
벌써 진짜 오고 있다. 톰도 날면 안 된디, 알지?
어, 통로가 있어.
톰한테 들키지 않고 수영장으로. 근데 쟤는 비밀통로 다 알아요?
오, 어?
쟤는 비밀통로 다 알아요?
저만 알아요.
그러니까 그런 쟤는 비밀통로 숨길 리가 없잖아.
아니야.
있는데.
쟤 어느 정도는 알아.
다 알아요.
아, 다 알아? 그럼 나도 알지, 다.
내가 제일 모른다 그치잖아, 그럼.
어. 야, 근데 벌써 온 것 같은데?
저 빨간색깔 제재 병견에 빠뜨려야 되는 거지, 알지?
어. 어. 오! 야, 야, 그 대신, <coughs> 나는 근접무기 못 쓰지만, 대신 이건 쓸 수 있어.
피하라고. 쏘지 마. 권총만 써.
아, 알았어.
아, 맞다. 그리고
나 사건, 사건.
아, 샷건 쓰지 마, 그건.
아, 써라, 써라. 괜찮아, 괜찮다.
아, 샷건 말고 저격총.
저격총 쏘지 마요.
아, 그러면 권총 들어라, 권총.
원거리 무기는 안 돼.
아, 재미없잖아요. 그때 님은 원거리 무기 썼잖아요.
아, 이제 안 돼요. 규칙이 바뀌었음.
그럼 님도 총 쓰지 마.
야, 쥐구멍은 못 들어와. 대신 쥐구멍에다 총 쓰는 것도 이제 안 돼.
된다.
아, 안 돼.
아, 님만, 와, 님 지능하는 줄 아네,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뭐야. 아! 하지마, 하지마. 거기로 하지마.
왜, 왜, 왜.
얘가 나한테 총 쏘고 있어.
<laughs> 나 그동안 찾고 있을게.
어, 나 죽는다.
지금 내가 부활해주러 갈게.
아, 잠깐만. 나 아직 안 죽었어, 난.
나 체력 70 남았음.
뭔가 불안해.
잠깐만, 나 먼저 확인하고 올게.
불안한데? 나 겨우 살았어.
아무도 모르겠지.
얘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겼을 것 같아.
쉬운데 숨겼을 수도 있어.
어?
제가 머리 아프니까 쉬운데 숨겼을 수도 있다고.
아닌데.
쟤 머리 좋아.
아닌데. 얘 머리 나쁜데.
근데 다 땅에 없어. 다 위에 있어. 야, 이제 한 명만 일로 와. 그 힌트 하나 알려줄게.
아, 괜찮아. 힌트 아닌데.
근데 우리 내가 치즈 빼줄 수도 있지?
죽인 뺏을 수 있어.
난 어딘지 알 것 같은데 다 위라고 하면.
다 땅 밑에도 있고, 씨.
아, 이거 녹화하는 게 안 끝나요.
녹화 종료 눌러야 돼요.
그러니까 정리했는데 안 눌러요.
왠지 천장에 있을 것 같아. 아,
나 가고 있어.
근데 니네 날 수 없다며.
우리 올라가고 있어, 그냥. 타서.
비밀 통로가 다 이어져 있거든, 천장 쪽으로.
근데 저기 안 됐고, 저기까지.
없다, 여기는 갈 데가.
야, 내가 하나는 내려줄까?
아, 하나 알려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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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충길매매.
이번엔 알려주지 마.
아, 진짜 하나 알려줘야 되는데.
뭔데?
아, 일단 총, 불길로.
야, 그냥 니 곡괭이 들지 말고 그거 들어라. 레이저검, 레이저검.
맞아, 레이저검 해야지. 나도 레이저검 썼는데.
충길매매 일로 와봐라. 가운데.
이거 안 꺼져. 나왔다. 왜?
어딨냐? 봐봐라. 얘야. 위. 위.
아니야, 죽을 거야.
이런 시장.
위에!
저딴 데다 숨겨놨어?
아, 저기 못 가.
레이저검 들어라.
레이저검이. 뭐라고?
아참, 아참, 그거 게리건으로 꺼낼 수 있어.
그게 뭐야?
예.
멀리 있는 거 게리건으로 꺼낼 수 있도록 그거 할 수 있어.
야, 언제 여기까지 왔냐? 아!
결국엔
잠깐만. 날아서 왔잖아. 와.
나한 거 아니고. 나한 거 아니야.
나 좀 부활시켜줘. 날아서 왔어.
치즈 찾았다.
일단 나 좀 부활시켜줘.
너 부활시켜달라고?
아, 맞다. 아프리카 하면 보이게 해야지. 까먹었어.
벌써 천장에서 찾았어.
잠깐만, 노래 끄고. 이게 갑자기 안 돼. 이거 왜 안 꺼져?
좋아, 화장실 변기로. 화장실로.
평소에 존나 더럽게 잘 꺼지도 안 더럽게 안 꺼지네.
오오오오.
렉 걸렸나봐.
알아.
이거 감기용이 할 수도 없고. 어떡하지?
오, 들어온 건 안 돼.
다시 켜야겠다.
좋아. <laughs> 치즈로 방어를 하면 되겠구나.
시드로 애 때리게요.
아니요, 방어요.
아, 총 샷건 써도 돼?
<laughs> 대신 치즈로 방어할 수 있으나.
2부 시작하겠습니다. 나 나가면 안 돼?
샷건은 진짜 조종력 진짜 엉망인데.
잠깐 한번 좀 확인하고 올게요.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은 안 맞아.
빨리 나와라.
<laughs> 뭐 안 나올 거야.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나 하나 더 알려줄까? 나와봐라.
싫어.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일로 와.
아, 뭐야.
나 언제 부활시킬 거냐?
들어왔어, 쟤.
일로 와봐. 일로 와봐라고.
싫어.
치워, 시끄러.
니 왜 그거 쓰냐?
아, 이거?
부활 언제 시켜줄 건데?
어, 뭐야.
니,
왜 쟤 나왔어?
부활 언제 시켜주냐고.
아, 이걸로 공격할 거야.
부활시켜줘.
알았어.
부활시켜주십시오, 형님.
뭐냐?
아이고.
야, 왜 나냐?
아, 미안. 잘못 눌렀어.
나만 부활시켜 죽어라, 그냥.
알았어.
오케이, 부활. 뛰어! 지 내 거, 내가 봤을 때 다 뜯었지.
<laughs> 바로.
다 뜯었지, 야! 치즈 가져가! 내가 볼 테니까 치즈 갖고 와.
알았어.
헛. 지금 12시 29분. 아, 12시가 아니고 2시 29분.
아, 결국에 나 날라갔어.
59분, 59분, 59분. 잠깐만, 나 체력 없어.
야, 이렇게 어?
야, 매너, 매너.
어? 어?
어?
어? 열려있었네?
나 3시간 몇 시간, 3시간 하고.
좋아.
아, 야, 그거 닫아놔야 돼. 야, 잠깐, 니.
야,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이미 열려있었어.
아, 야, 제가 다 안 닫아놨잖아, 니.
아, 그거 주인이 닫아놔야 돼. 내가 아까 잠시, 나 이거 하기 전에 규칙 좀 보고 왔거든? 근데 바꿔야 됐었어. 아니, 그거, 톰이 그 문을 닫아야 돼. 아, 잠깐만, 나 피 100이었, 아니, 나 피 100이었어.
아, 잠깐만요.
야, 잠깐만, 피 100이었어. 200으로 해야 돼.
아, 왜, 야, 일로 와.
아니, 200으로 해야 된다고.
아, 이거 문 어떻게 닫아?
그거? 그거 그냥 2키 누르면 돼. 잠시만. 나, 아, 잠깐만, 나 피.
아, 잠깐만.
나 피야.
매너 좀, 아. 아, 이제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하지마.
진심 우리가 너무 시간 많이 끌었다. 뭐.
하지마. 또!
어?
좋아. 또!
왜?
아, 님들. 크리스마스 기념 동영상 다음에 찍으면 안 될까요, 그냥?
<laughs> 안 돼요. 오늘 안에 찍어야 돼요.
오늘 안에 한 7시인가 그 시간에 찍어요, 그냥.
안 돼. 이럴 순 없어.
자가지고 안 들려. 왜, 그냥, 일단 이걸 이렇게 저장해놓고, 7시에 다시 찍어요, 7시에.
또! <laughs>
사건 쓸 수 있거라.
아, 아, 아. 아, 막어. <laughs> 막어. 어, 줘봐. 아, 잘못 눌렀어, 나.
끝.
잠깐만.
네가 죽은 거야.
아, 잠깐만. 쟤 살아있다. 쟤 살아있다. 쟤 살아있다.
아, 총길매매 내가 방금 넣어놨는데 지가 나온 거야. 그거로.
노클립으로?
어.
아, 일단은 오늘 크리스마스 영상, 톰과 제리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님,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뭐가요?
제가 좀, 우리가 좀 많이 했잖아요, 진짜.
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한다고요.
방송도 했고.
크리스마스는 일단 편집해서 간단하게 찍고 바로 끝내야 되겠다.
그럼 일단은, 아, 뭐야. 하지마. 그거 하지마.
아, 지금 많은 시간을 허비하여 사용 시간이 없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끄게 되었습니다.
하지 마라.
아, 재밌었네요.
그러면, 아, 잠시만, 잠시만. 아직 끄지 마. 마무리를 해야지.
아, 핵폭탄 쏘자고?
아니, 내가 쏠 거야.
나도 핵 줘.
아니, 나 이거 NTT에 있던 핵을 쏠 거라고.
나!
야.
핵 너무 많이 썼다. 나 다
튀어, 튀어! 도망가, 도망가! 터진다!
아, 또 터졌어. 아, 이번엔 내 핵이야.
어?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종료.
영상 종료.
예.